부모 사진 안 찍었대요.
아, 진짜?
사진.
아, 우리가 찍어주면 되겠다. 이거 한번 누르고 이걸로 잠깐 잠시만. 옆에 해 모양.
빨리빨리 찍어주시죠.
잠시.
빨리빨리 찍어주시죠.
해 모양 그거 올리면 돼요.
해 모양을 올려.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나이 때문에 그래, 나이 때문에.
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건가요?
가서 여기서 이제 교재하기로 했는데 이따가 그 먼지가 좀 쌓여 있어서 닦고 있어요.
네, 교재 준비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으신가요?
네, 따로 없습니다.
일단은 제일 눈에 띄는 사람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13년 2월 2일에 구원받은 신성재입니다. 2019년에 졸업을 하고 1년 동안
아니 컨셉을 아예 기자 컨셉으로 해가지고 찬양을 불렀습니다 하고 발표 때 발표를 하고 PPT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왜냐면 이제 사진 그분 선교 갔던
한번 일단 자력 모아서 맡겨오며 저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자, 소망이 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부서인 소망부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저희 부서 소망부는 화창한 햇빛 같습니다.
오늘 오프라인 교제가 있었는데 교제 어떠셨나요?
아, 오늘 교제 정말 최고였습니다. 오랜만에 교회에서 형제님들 만나서 교제할 수 있어서 더 좋았고 다음 한 주간 살아갈 힘을 얻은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청년회 교제의 좋은 점은?
청년회 교제는 나이의 스펙트럼이 좀 커서 되게 폭넓은 교제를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 가장 하고 싶은 교제는?
가장 하고 싶은 교제는요. 저희가 아직 밖에 나가서 함께 이렇게 재밌게 좀 야외 교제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작년부터 굉장히 해보고 싶었던 교제인데 이번에 꼭 한 번이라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오프라인 교제 때 형제 자매님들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 혹시 오늘 준비하신 것만큼 교제가 잘 진행된 것 같나요?
시간 분배를 조금 못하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준비한 만큼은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나에게 소망부란?
나에게 소망부란 <laughs> 저를 붙잡아주는 소망의 닻입니다. <laughs>
그 임원하면서 가장 힘들 때는 언제인가요?
피곤한데 나와야 될 때? <laughs>
부서 임원들끼리는 교제 잘 되시나요?
네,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뭐 이렇게 모이거나 할 때도 되게 자연스럽게 이제 모여서 서로 근황이나 어떻게 지내는지 이런 것도 얘기하면서 서로 교제도 하고 이제 부서도 돌아보는데도 교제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조장이 되셨는데 임원 모임 참석하는데 어색하진 않으신가?
전혀 어색하지 않고.
지금이 되게 어색해 보이시네요.
<laughs> 네, 너무 어색해요.
누가 제일 잘해주시나요?
다 잘해주시는데 지영 자매님이 진짜 맨날 데려다 주시고 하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잘 챙겨주세요.
소망부 형제차장 봉사하시기에 좀 뭐 힘든 부분은 없으세요?
아, 전혀 없습니다. 부장님이 잘 해주셔가지고 다른 임원분들.
부장님이 부장님과 다른 임원분들이 필요한 걸 다 이렇게 해주시고.
네. 네.
오늘 퇴근하고 오셨는데 피곤하진 않으신가요?
네. 아, 엄청 피곤합니다.
지금 너무너무 피곤한데 임원 모임을 하기 위해서 오늘 여기까지 먼 걸음을.
너무너무 피곤해요. 아, 그럼요.
근데 이번 주 토요 교재는 잘 준비되었을까요?
이번 주 토요교재는 60% 완성됐다고.
60%. 그럼 나머지 40%는 어떻게 채우는 거죠?
40%는 이제 저희가 이제 개별적으로 이제 활약을 해야 해서.
지금 역할 분담 이런 걸 좀 하시는 건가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네.
하계수양에 말씀 전하시는 강사님의 입술을 주장해 주시고 전도하는 우리 수원교회 식구들에게도 더욱더 전도할 수 있는 문을 열어주셔서.
한 달 내내.
안녕하세요, 선차장님.
안녕하십니까.
근데 지금 퇴근길인데 많이 힘드시지 않으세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어떻게 오늘 근무하시면서 소망부 형제 자매님들 생각 많이 나셨나요?
1분마다 한 번씩 나더라고.
특히 누가 기억에 많이 남나요?
우리 군대에 있는 건우 형제님.
아, 기도가 많이 필요하죠.
예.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불러. 불러 여기. 괜찮아, 이거 다 편집하면 돼. 편집하면 돼. 큰일 났다 이제 우리 이제.
어떻게 부서 임원분들이 잘 이렇게 따라오시나요? 네, 네, 잘 따라오는 것으로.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